2019년 새해가 밝았어요. 작년에 거창한 목표들을 세웠다가 모두 망해버린 그녀. 올해는 좀 더 소박하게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착한 사람이 되자고 결심했어요. 그녀는 우선 봉사단체에 들어가기로 했어요. 필요한 곳들에 손길을 내밀기 위해 이곳저곳 바삐 다니는 일은 힘들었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 것 같아 뿌듯했어요. 약속에 가려고 바삐 걸어가고 있었는데 골목 여기에도 저기에도 쓰레기가 널려 있었어요. 작년이었다면 지나쳤겠지만 올해부터는 보고만 있지 않기로 했어요. 쓰레기들을 하나씩 주워서 알맞은 곳에 버린 그녀는 그제서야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시험 전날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주연아, 나 몸이 너무 안 좋아.
당장 내일이 시험이었지만 혼자 힘들게 있을 친구를 찾아갔어요. 친구 곁에서 병간호를 해주며 죽도 먹여줬어요. 이제 그녀도 밥을 먹으러 식당에서 주문을 하려는데 그녀는 카드 대신 핸드폰을 켜서 제로페이 QR코드를 스캔해요. 제로페이를 사용하면 낮은 가맹점 수수료로 소상공인을 도와줄 수 있고 소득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남도 돕고 나에게도 도움이 되는 제로페이로 착한 소비 생활을 완성하세요.